화요일인 오는 27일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4도로 떨어지는 등 매우 춥겠으며 새벽부터 서해안을 중심으로 비 또는 눈이 내리겠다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김경 공천헌금 이제와서 전방위 수사를 한답니다. 다른 민주당 의원의 차명으로 후원 의혹이 있다나 어쨌다나 지금까지 한두 명이겠습니까? 라는 뉴스를 전달합니다. 경찰이 김경 서울시의원의 공천헌금 의혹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강선우 무소속 의원과 양모 전 서울시 의장 등 핵심 피의자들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며 공천헌금 증거 확보에 주력하고 있고, 또 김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A의원에게 고액의 차명 후원금을 제공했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다고 합니다. 26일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는 김 시의원이 지난 2023년 7월 더불어민주당 A의원 보좌관과 통한 녹음 파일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네요. 이 통화가 이루어진 시점이 민주당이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공천 방식을 구체적으로 논의하던 때이며 김 시의원은 당시 경선을 희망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통화 내용에 따르면 김 시의원은 이 보좌관에게 A의원을 만나면 방법이 있겠느냐 물어보라. 빈손으로 가기는 그렇다. 다른 사람 이름으로 후원하고 가겠다 등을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앞서 경찰은 지난 24일 김 시의원의 화곡동 자택과 모친의 방배동 주거지, 양모 전 서울시 의장의 주거지, 서울시의회 의원회관 등 5곳에 대해 순차적으로 압수수색을 실시했다고 하네요. 이 압수수색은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19일 김 시의원의 로비 정황이 담긴 일부 녹취록을 경찰에 이첩한 건과 관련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경찰은 이후 지난 21일 서울시 의회로부터 이와 관련한 녹취 파일 120여 개가 담긴 컴퓨터를 임의 제출받았다고 하네요. 이른바 황금 PC인 해당 컴퓨터에 담긴 녹취 파일에는 김 시의원이 지난 2023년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출마를 위해 다른 정치계 인사와 접촉을 시도하거나 금품 전달을 논의하는 정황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특히 해당 녹취 파일에는 현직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이름도 추가로 거론됐으며 거론된 의원 중에는 공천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의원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 다만 이들은 아직 수사 대상에 포함되진 않았다고 하네요. 경찰은 김 시의원의 공천 배제 가능성이 커질 때마다 유력 정치인들의 접촉으로 다각도로 금품 공세를 펼쳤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수사를 이어갈 방침이며, 아직 구체적 연루 인물이나 협의 범위를 특정하기는 이르다는 입장이지만 녹취록을 핵심 증거로 삼아 전방위 수사를 펼칠 것으로 보인다는 뉴스를 KBC 코리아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렸습니다마는, 선거가 6월달인데 과연 전방위 수사한다? 개가 웃고 소가 웃을 일이겠죠. 네.